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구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종로 소식통의 김지혜입니다. 요즘엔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미세먼지와 황사까지 기승을 부려 편하게 숨쉬기가 힘들죠. 그런데 환경부에 따르면 미세먼지가 많은 날이라도 하루에 2번 정도는 꼭 환기를 해야 합니다. 실내에는 대기오염물질뿐 아니라 사람들의 움직임, 조리, 청소 등 일상생활에서 나오는 유해물질까지 함께 머물러 더 해롭기 때문이라는데요. 맑은 공기 속에서 편하게 숨 쉴 그날을 기다리며 최근 종로구의 소식들을 함께 살펴보시죠. 종로구는 종로와 한글의 연관성에 대한 학술 연구 용역 결과가 담긴 책자 한글 가온 종로를 발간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한글의 역사 문화적 중심지인 종로를 더욱 널리 알리고 문화적 가치를 높이기 위해 진행됐는데요. 책자에는 광화문 일대의 한글 가온길과 종로 내한글 명소 등 종로와 한글의 연관성 등에 대한 내용이 실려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종로문화재단은 상촌재에서 만나는 우리 한옥을 주제로 한 전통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한옥 강의와 단청공예 등 전문가들에게 전통문화예술을 배울 수 있는 기회에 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종로구는 겨울 동안 도로에 쌓인 미세 타이어 가루와 먼지를 없애기 위해 도로 물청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구민의 건강을 위해 공기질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상호 연결 도시를 돕고 구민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청진 직거래 장터를 운영합니다. 곡성, 나주, 영월, 안성, 여주, 전주, 정읍의 우수한 농특산물이 전시 판매될 이번 행사에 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종로구에도 끼 많고 에너지 넘치는 분들 참 많으신데요. 이런 분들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2021 주민 리포터단 모집이 시작되기 때문인데요. 우리 구의 주요 정책과 사업, 행사 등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할 주민 리포터단. 리포터단으로 최종 선정되면 종로TV 제작 참여 기회와 활동비 등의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종로구 홈페이지에서 지원서 양식을 다운받아 3월 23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종로구 대표 블로그 종로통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종로 소식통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